다니는 거는 그런 게 있는 거야.
네.
이게 뭐냐.
아, 말도 안 되지.
부동산들이 장난치는 거야.
예.
네 거 아니면 아니다. 이 사람도 집 짓는 사람도 지방 사람이 상 집 짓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아까 그 사람도 얘기를 하면 우리 아들이 한 얘기가 그, 그 얘기예요.
아, 아, 참. 그러네. 정말 아쉽네.
풍토방 주택이라는 거가 이제 그 얘기거든. 아까 얘기.
여기요, 여기, 여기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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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이 사람도 땅을 살려니까 팔십만 원이라 그래서 여기 샀다 이거야.
네.
지금 이거기다.
아이고. 그래, 이분도 모르고 여기다 사시고.
예. 예, 예, 예.
이렇게 두, 음, 두 분이나 이렇게 되신 거고.
그러니까 그, 내가 안 게 그러니까 모르는 거는 얼마나 많겠냐 이런 얘기지.
음.
그죠?
아, 그렇죠. 사장님 물건이 더 좋은데, 한참을.
예. 예. 모르고 한 사람이 오늘 이 집에 왔다는 거야, 이 집에. 이 집이 밥 먹으러 왔더니 이 집에서 그 얘기, 밥 먹다 만나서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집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.
아, 네. 예, 예. 아, 그랬군요.
그러니까, 예, 예.
음.
그러니까
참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몇 개나 놓치신 거네요, 결론은. 이- 멀지 않은, 어,
뭐, 뭐 놓쳤다기보다는 내가, 제가 볼 때는 그게 수십 개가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
저 안도 파고 들어가네. 어. 그렇죠, 그렇죠. 그런 일들이, 예, 빈번하게.
예, 예, 예. 아, 예, 그렇겠죠.
예.
부동산을 통해서 살려고, 나도 이제 내가 먼저 땅을 사게 되면 같은 홍천이라도 직접 땅 임자를 찾아가게 안 되고 부동산한테 네가 좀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하게 된다고.
네네. 네. 아, 음.
그렇겠죠. 그러면 알아보면 내 땅을 팔아먹기 위해서 이거에 대해서는 브리핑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.
결론적으로.
안 좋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눈, 보고 눈으로 보니까 좋고 안 좋고 자기들도 볼 줄 알잖아.
그럴, 음. 그럼요.
그러니까 없다 그러는, 아니면 비싸게 얘기를 하는 거지.
그렇죠.
예.
음. 세상에 말도 절도 안 되네. 아유, 양심껏 하셔야 되는데. 응?
양심껏 안 하죠. 부동산이 누가 양심껏 해요.